생일 축하한다.
네, 안녕하세요. 어허.
우리 보람이잖아.
오늘은 뉴 컨텐츠
요새 진짜 별일 없는 거죠?
마폰지밥과 고맘들이 할 뉴 컨텐츠를 발표하겠습니다. 바로 원피스 꼬리잡기 컨텐츠입니다. 완전 원피스 꼬리잡기 컨텐츠라고 할 거면은 아주 쉬워요. 이 맵으로 들어오면 돼요. 이 맵이 맞긴 맞는데 앱이 달라요. 이 앱으로 해야 됩니다. 맵은 제가 직접 다운받았고요.
이거 봐. 나 좋아하는 사람
이걸 이름을 바꿉시다.
고백할 건데.
원피스 꼬리 잡기 컨텐츠. 오케이, 됐습니다. 들어올 때가 렉이 많이 걸리는데 그래서 뭐 어때요? 자, 일단은 여기에 곳곳에 능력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는데 상자가 있어요. 상자가 있는데 그 상자에 능력이 각 능력에 해당하는, 여기 상자에 있네요. 각 능력에 해당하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조로에 어울리는 템입니다. 보셨죠? 철검에 날카로움 4가 붙어 있습니다. 4가 붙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하나 더 있네요. 에이스. 그쵸? 예, 내구성 3, 무한 화염저항, 화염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없나 또? 여기 있다 했다. 예, 뭐지? 호르몬 열매. 호르몬 열매를 쓰자고 말할 것 같으면은 그냥 빨라지고 힘버프가 생기고 셉니다. 그래서 거의 사기로 알 수 있죠.
취직 준비하느라 힘들지.
자, 여기 상자 하나 더 있네요.
라는 말 대신 시시콜콜한
그냥 루피 같아요. 호르몬 호르몬 열매 있으니까. 신속의 포션 있고, 여기 도약의 포션 있고, 화염저항 포션 있고, 그 다음에 힘의 포션 있고, 이거는 100% 루피입니다. 이거 저거 안 숨겼습니다. 저희 멤버들이 숨긴 겁니다. 하나 더 봤는데? 있다.
일본에서 기업용 모바일 앱을 만드는데요. 해외에서 일하다 보니까 도전적이랄까?
뭐야, 안 봤어.
개발자로서 성장하는 느낌이 들어요.
흰수염.
소프트웨어에 도전하다. 네이버.
보일 투구. 보일 다이아몬드 갑옷. 없나 또? 능력 많을 텐데. 많이 했다고 생기셨는데. 여기 또 있다. 도플라밍고. 도플라밍고는 쉘쉘 열매 능력자죠. 로우의 팔을 잘랐다는 그런 엄청난 쉘쉘 열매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 더 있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까지 찾은 게 하나, 조로, 에이스, 루피, 호르몬, 조로, 에이스, 루피, 호르몬, 흰수염, 도플라밍고 6개, 8개가 숨겨져가 있다고 했어요.
보석에 닿는 순간 극명한 전투가
어이, 빠졌어. 뭐야, 빠졌어.
이제 클라이맥스.
어이, 계단을 또 만들어놨네. 응. 내가 이걸 못 찾을 소냐. 이거는 검은 수염 같죠? 지옥문이 있으니까 검은 수염 같아요. 아까 여기는
올해도 겨울이 왔어요. 당신에게
이거 신속 먹고 뛰어봐. 화면 이상한데.
스페셜 패키지가 26,900원.
이거 먹어.
역시 지마켓이죠? 지마켓과
신속의 포션 먹어.
스페셜 패키지. 지마켓의 슈퍼 브랜드들은 계속된다. 모바일 쇼핑 여로 지마켓.
오, 짱 빨라! 달리기 하면 무조건 내가 이긴다. 호르몬.
세큐 모바일 라이프.
호르몬이 이속도입니다.
호르몬이 이 속도라면 엄청나게 빠릅니다. 저거 빨리 호르몬을 찾아야 되겠죠. 루피나 호르몬. 근데 호르몬이 더 좋습니다. 왜냐? 루피에는 재생 버프가 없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재생 버프죠. 이 재생 버프니까 아주 좋습니다. 자, 다음에는 저 호르몬을 찾죠. 와, 빠르다, 진짜.
슈퍼치즈 화이트 피자 국내 출시.
또 없나? 흰수염 아니, 검은수염 발견했고. 하나 더 있는데? 어디 있어? 하나는 아예 못 찾게 만들어놨나?
우리가 꿈꾸는 서울이 더 가까워집니다.
아! 뭐야? 아, 나갈래. 아, 잠시만. 아니, 왜 그런 거야? 아니, 나한테 왜 그래? 어?
17년 만에 무사정
상자가 떨어졌더니 여기 있네. 이런 행운이?
일자리를 찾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행운이 있다니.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건 나의 운명이다. 이거는, 이번에 능력은 무엇일까? 빠밤.
쪼개게 되고 사라져야 합니다. 일하고 싶으면 일자리가 보장되어야
딱 봐도 뭔지 알겠는데? 딱 봐도 아카이노인데?
재취업의 기회가 확대되어야 합니다.
에이, 근데 아카이누의 포션에 화염 저항을 줘야지. 에이, 멤버들이 뭐 한 거야? 내가 다 해주네. 으아. 자, 능력은 다 찾았네요.
20년 넘게 흡연해온 당신께
그 뭐였더라? 아카이누는 되게 운 좋게 찾았어요. 어떻게 거기 있지? 어떻게 거기 있지? 이번에는 <clears throat> 원피스 꼬리잡기 전쟁을 맵, 열매 그런 능력 있잖아요. 그런 걸 리뷰해봤고요. 다음번에는 이 컨텐츠, 내일 이 컨텐츠가 올라올 거니까 한번 꼭 봐주세요. 그럼 이만. 뿅!